안녕하십니까, 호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독도에서 전해드립니다. 제가 올해 운 좋게 독도 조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월 마지막 주 독도에 들어왔고요. 독도에 있는 식물들 소식 한번 전해보려고 합니다. 독도에는 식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끼까지 포함해서 지금까지 육십세 종 정도가 보고돼 있을 만큼 몇몇 종들이 우점하고 있는 그런 식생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재밌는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인지, 주로 나타나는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인지 한번 살펴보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동도에 서 있고요. 맞은편에 보이는 저 섬이 독도의 서도입니다. 서쪽에 있는 섬, 그래서 서도. 나중에 서도에 가면 동도의 모습도 찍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서도고요. 서도에서 동도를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동도의 꼭대기 쪽에는 독도 수비대 건물이 있어요. 저분들이 독도를 굳건하게 지켜주고 있는 멋진 분들입니다. 일반 독도 관람객들은 저 동도에만 들어갈 수 있고요. 이 서도는 경사도 너무 급하고 위험해서 길도 없고요. 일반인들은 출입이 안 되는 곳입니다. 자기가 새끼를 돌보고 있으니까 오지 말라고 경계음을 냅니다. 저 안쪽을 보면 새끼 한 마리와 알 하나가 있네요. 알았어, 금방 갈게. 잘 품어. 품으로 들어갑니다. 새끼가 알에서 깨어나고 있는 장면입니다. 저 안쪽에서 부리로 구멍을 냈네요. 시간이 좀 지나면 저 친구는 밖으로 나올 것 같아요. 독도 바위를 뒤덮고 있는 대표적인 우점종 중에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고 넓은 잎을 가진 친구가 있어요. 해국입니다. 독도나 울릉도에서 절벽 식생으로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독도하고 울릉도뿐만 아니라 다른 해안 지역에서도 많이 나타나는 국화과 식물입니다. 바닷가에 사는 갯괴불주머니도 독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갯괴불주머니의 특징은 이렇게 열매의 폭이 넓습니다. 여기 안쪽에 지금 열매가 두 줄씩 들어있는 거거든요. 이 친구가 갯괴불주머니입니다. 갯까치수염도 살고 있습니다. 갯까치수염은 바닷가에 사는 까치수염 종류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잎이 바닷가에 사는 친구답게 협질이죠. 가죽질이고 도톰합니다. 그리고 꽃들이 포 사이사이에서 나죠. 그래서 다른 까치수염 종류들하고는 좀 달라요. 중간에 포가 한 장씩 있어서 꼬리 모양의 까치수염하고는 좀 다른 형태의 꽃차례를 이루긴 하지만 꽃 모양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나중에 이제 꽃 필 때 보면 까치수염 종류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친구가 갯까치수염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독도나 울릉도에만 있는 건 아니고 해안가에 많이 자라는 친구입니다. 갯까치수염 꽃이 활짝 폈습니다. 마치 꽃이 한 송이씩 피는 것 같죠. 보통 까치수염들이 총상화서를 이루는데 친구는 중간중간에 잎같이 생긴 포가 있어서 꼭 한 송이씩 피우는 것처럼 보여요.
번행초라고 하는 해안가 식물이 나타났어요. 노란색 꽃을 피우고 있죠. 번행초과의 번행초라고 하는 식물이고, 이 친구는 중부 이남 바닷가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친구인데, 재밌는 건 울릉도에는 없는데 독도에만 있다는 겁니다. 울릉도에는 거의 안 나타나요. 상록 양치식물이 나타났어요. 도깨비고비 또는 도깨비 쇠고비라고 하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쇠고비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남쪽에서 자라고요. 그리고 잎에 이렇게 광택이 있어요. 쇠고비는 광택이 없거든요. 쇠고비는 조금 위쪽까지 올라옵니다. 중부 이북까지. 근데 도깨비고비는 주로 중부 이남에 있고 바닷가에 많습니다. 독도, 울릉도 이쪽 절벽에 주로 이 도깨비고비가 많이 있어요. 독도에도 갓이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란색 꽃을 피고 있는 친구가 지금 갓이죠. 내륙에서 보는 갓보다 바닷바람 때문인지 좀 도톰해요. 잎이. 식감이 좋을 것 같은 그런 갓입니다. 십자화과 식물이 하나 나왔습니다. 섬장대라고 하는 친구예요. 섬에 사는 장대나물이라고 해서 섬장대라고 하는데 열매가 다 다닥다닥 붙어 있고요. 꽃도 조금 남아 있습니다. 십자화과라고 하는 것을 꽃을 보면 알 수 있죠. 냉이 종류들 꽃하고 많이 닮았죠. 잎은 바닷가에 사는 친구들답게 도톰하고요. 광택도 있고 양면에 털이 복슬복슬하게 나 있습니다. 작게 자라는 친구는 아니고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크게 자라기도 해요. 근데 여긴 바람이 워낙 심하니까 한 십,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작게 자랐습니다. 이 친구는 쑥 중에 우리나라 울릉도에만 있는 산쑥이라고 하는 친구예요. 그냥 쑥에 비해서 잎이 좀 더 대형이고 이렇게 깊게 갈라집니다. 이 쑥 종류는 독도에서 가장 넓게 퍼져 있는 쑥 종류고요. 바닷가에 사는 제비쑥 종류라고 해서 갯제비쑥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울릉도나 독도 절벽에 쑥 종류가 있다라고 하면 갯제비쑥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저 위쪽이 지금 다 갯제비쑥입니다. 어릴 때 잎은 이렇게 제비쑥하고 조금 비슷하게 생겼는데 나중에 줄기잎으로 가면 매우 가늘게 갈라지는 다양한 모습을 보이는 친구가 이 갯제비쑥입니다. 기생하는 식물이 하나 꽃을 피웠습니다. 초종용이라고 하는 친구고요. 이 친구는 주로 사철쑥에 기생하는데 여기 지금 주변에 널려있는 갯제비쑥 뿌리에도 기생을 하는 모양이네요. 보통 꽃대에 털이 많은데 이 친구는 털이 없는 개체예요. 이렇게 털이 없는 개체를 따로 품종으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같은 종으로 보기도 하고요. 벽과 식물 중에 울릉도 절벽을 가장 많이 덮고 있는 친구는 지금 보고 계시는 왕김의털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왕김의털은 울릉도에 주로 분포하고요. 중부 이북 북한 쪽에도 나타나기는 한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남한에선 거의 울릉도에서만 볼 수 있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 특징은 아래쪽을 보시면 잎이 우리가 흔하게 보는 김해털처럼 매우 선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키가 김해털보다는 훨씬 크죠.
왕귀메털하고 함께 많이 나타나는 친구인데요. 왕귀메털만큼은 아니어도 꽤 많습니다. 개밀이에요. 개밀. 울릉도에도 그렇고 독도에도 그렇고 이 개밀이 좀 많이 있고요. 아마 독도에 살고 있는 참새 종류들, 이 친구들이 왕귀메털과 함께 이 개밀의 열매를 많이 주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여기 깎아지른 듯한 절벽에 지금 자라고 있는 친구들이 대부분 왕귀메털입니다. 하늘하늘하게 보이는 친구들이 왕귀메털이고 좀 진하게 보이는 친구들이 갯제비쑥이에요. 사이사이에 돌채송화도 섞여서 자라고 있습니다. 독도 절벽에서 볼 수 있는 돌나물 종류네요. 돌채송화라고 하는 친구고, 아주 깎아지른 듯한 절벽에 처음에 들어오는 친구들이 이 돌채송화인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유기물을 좀 모아 놓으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왕귀메털이나 갯제비쑥 같은 친구들이 그걸 기반으로 또 살아가고, 이렇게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사는 친구 같습니다. 저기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아주 건조하고 메마른 곳에서는 돌채송화들이 먼저 시작을 합니다. 도톰한 잎들이 이렇게 올망졸망 달린 모습이 정말 이쁘게 생겼어요. 꽤 넓은 면적 바위들을 이 돌채송화가 덮고 있습니다. 울릉도에 이 벽과 식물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귀화 식물 중에 이삭이 매우 큰, 큰 이삭풀이라고 하는 친구예요. 탐방로 주변에 큰 무리를 하고 살고 있습니다. 최근에 독도에 쥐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유일한 포유류인데 개체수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게 지금 독도에서 문제 중에 하나인데, 그 친구들이 이 큰 이삭풀 열매를 주식으로 먹고 사는 것 같아요. 큰 이삭풀 말고도 개밀이나 전체적으로 분포하는 왕귀메털 같은 벽과 식물들 그 알곡을 주식으로 삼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잎이 넓고 키가 큰 친구는 왕호장근이라고 하는 호장근 종류고요. 울릉도 독도 쪽에서만 볼 수 있는 호장근 종류입니다. 다른 호장근들에 비해서 확연하게 크고요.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는 잎이 시작되는 부분이 심장 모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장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게 다른 호장근 종류들하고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울릉도에나 독도 쪽에 수분이 좀 적당한 곳에 보면 왕호장근들이 보시는 것처럼 큰 무리를 이루고 있는 경우가 매우 자주 나타납니다. 독도도 이렇게 가파른 돌산에서 약간 유기물이 모일 수 있고 습할 수 있는 오목한 곳에 왕호장근이 이렇게 큰 무리를 이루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닥에 조그맣게 굵은 잎을 가진 하얀색 꽃을 피운 친구가 나타났어요. 개미자리 종류인데 정확히 무슨 개미자리인지는 열매를 봐야 알아요. 큰 개미자리로 보이기는 하지만 큰 개미자리와 그냥 개미자리가 바닷가에서도 섞여 나고, 둘을 구분하려면 열매 표면에 주름이 있는지 없는지, 돌기가 있는지 없는지 이걸 봐야 돼서 지금은 정확히 불러주기는 힘듭니다만 아마 큰 개미자리일 겁니다.
독도에는 못 본 식물이 별로 없는데 이 친구는 괴불나무 종류 중에 섬괴불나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원래 여기서 살고 있었던 건지 울릉도 쪽에서 옮겨 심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괴불나무 종류 중에 우리나라에서 울릉도, 독도 이쪽 지역에서만 볼 수 있는 괴불나무 종류인데 지금 독도에는 이 섬괴불나무하고 사철나무 말고는 못 본 나무 종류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 섬괴불나무하고 사철나무도 언젠가 울릉도에서 옮겨왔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는 해요. 우리가 내륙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방가지똥도 독도의 터를 잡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잎 모양을 보시면 마치 말린 오징어 같이 생겨서 잎 가장자리에 가시가 많은 큰 방가지똥하고 구별하실 수 있으시겠죠? 독도에 달래도 많이 자라고 있네요. 달래장 해먹는 바로 그 달래, 산달래입니다. 제법 많은 친구들이 독도에 살고 있어요. 오늘은 동해 제일 오른쪽에 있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땅 독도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독도는 매우 가파른 바위 지역이 대부분이고 토양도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다양한 식물들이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척박한 환경 그리고 매우 거친 환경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친구들 위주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독도의 식물이 그렇게 다양하진 않지만 이런 식물들이 이런 환경에서도 살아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여름에도 또 독도를 들어올 거고 가을에도 한 번 더 들어올 텐데요. 그때마다 독도의 계절별 모습 그리고 그때그때 꽃핀 친구들 계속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요. 약은 약사에게, 식물은 호쌤에게. 감사합니다.